자, 네, 네. 자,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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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알았어, 알았어, 줄게, 줄게, 줄게. 아이고, 아이고. 배고팠어? 배고팠어요? 혹시 들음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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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음 들음하세요. 기분이 좋아.
문제없어. 깡충.
기분이 좋아요.
<laughs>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무서운 사자가 나타났다. 오, 엄청 무서운 사자가 나타났네. 귀여운 토끼들은 어떡해? 여기 토끼가 갇혀있어. 드려. 귀여운 토끼들은 어떡해? 괜찮아, 깡충. 문제없어, 깡충. 사자는 우리 안에 있잖아. 어? 토끼는 여기.
토끼가, 토끼가 태리 눈을 가렸는데. 태리. 김태리. <laughs> 김태리. 발 좀 줘봐. 발 좀 줘봐. 몇 시? 응? 너의 팔이 너무 길어. 발톱이 너무 길어. 인간적으로 이렇게 길 수가 없어. 긴 것만 잘라줄게, 긴 거. 에이, 귀신이 없다, 귀신이. 가만히 있어. 잠깐만 계세요, 선생님. 어째 돌려. 슉 돌려.
그렇지. 뭐.
응? 아빠 딸 뭐 하는 거야? 아빠 위에 올라와가지고 둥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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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가.
<laughs> 아, 한 발 늦었어.
아,
아, 야, 너 읽혔어, 너의 전술이.
나 내 타이밍 타이밍 빠르시 꼬순내를 맡.
더 빠르게 공격했어야 되는데. <laughs> 하지 말래.
차, 차,
이제 모른 척한다.
꼬순내
갑자기 공격한다.
꼬순내 <laughs> 막고 있었어요. 테리 이리 와. 아빠한테 와.
좀 시켜줘. 반대쪽으로 도는 거. 저런 직구까지 갔어.
이리 와. 김태리 이리 와. 이리 와. 일로 돌아. 일로 돌아. 이리 와. 이렇게 돌아. 그렇지. 응.
어, 돌았어? 아니, 오빠 억지로 돌린다.
응?
돌았어?
아니.
응. 그럴 줄 알았어.
김태리 이리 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김태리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심통 났어. <laughs> 저쪽으로. 테리 엄마 이쪽으로 돈다고 심통 났어. <laughs> 이쪽으로 와. 왜 글로만 돌아? 일로 와 일로. 테리. 응?
너 거기 못해.
돌고 싶다고.
반대쪽으로 돌아야 돼.
이런 거 찍으라 그래가지고. 돌고 싶어. 돌, 돌고 싶어. 의지에, 의지에 김태리. 거기까지 돌고 싶어.
응가 다 쌌어? 응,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괜찮아? 응. 우리 차가 어디 있을까?
뭐 펜 때문에 저거 가격 저거 한 거지?
아니, 그건 아닌데? 펜은 나중에 사도 된다 그랬어. 아니, 방금 꼈는데?
똥 아니었어?
응.
아까 뿌 썼잖아.
안 쌌어.
옆에 봐, 봐봐.
안 쌌어. 지금 낚였어. 안 쌌어. 뭐야, 응가 싼 줄 알았잖아.
소리가 그게 아니었는데?
방금 뭐, 누, 이거 완전 응가 소리였는데, 그지? 괜히 일로 왔네. 은태리, 아빠 힘들게 하려고.
아빠 힘들게 하려고.
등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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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가. 아까 왜 울었어? 태리? 어?
태리.
나 왜 울, 아까 왜 울었을까? 응? 응? 왜 울었어, 아까? 아빠 민망하게. 응? 여기야, 자기야, 여기?
어, 여기 아람복수 맞지? 맞지, 아람복수? 어, 맞아, 맞아, 맞아. 애호박, 오빠, 애호박 찾아야 돼.
애호박 저쪽에 있어. 자기 뒷모습만 찍으면 되지?
<laughs> 갑자기 신이 났어? <laughs> 테리, 까꿍. 까꿍. <laughs> 기분이 엄청 좋아. 응? 아니, 이거 왜 빼? 아가씨, 빼지 마라. 에? 음, 바람이 진짜 많이 분다. 태리야, 할 수 있어! 아구! 어? 성공했네? 우리 아가 성공했네? <laughs> 성공했네.
응, 발가락을 한번 빨아봐. 그렇지. 유연성 대단해요. 어이구, 발가락 빨아. <laughs> 아, 태리 대박. 아, 야, 유연하다. 엄청 유연한데?
야, 아가, 아가, 거기서 뭐해?
와.
거기서 뭐해? 어? 태리, 거기서 뭐해요?